루이즈 글릭의 시 4편을 읽고 보니까 그 번역은 다 류시아라는 분이 하신 거였었는데 그 분은 참 좋은 시를 이렇게 찾아내는 눈도 뛰어나셨고 또 번역도 너무 잘해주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 시를 읽어보니까 처음에 한 번 쫙 읽어도 뜻이 쫙 오는 게, 아, 이 사람은 역시 잘 썼구나 생각했는데 번역한 사람이 백석도 그 번역에 대해서 이제 여러 번 말을 했지만 류시아라는 분이 번역을 참 잘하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나 다른 시, 그리고 이 다른 시 여기서 제일 처음에 발표했었다는 장자 First Born, 또 뭐 다른 시들 찾아보려고 해도 아무것도 나와 있지 않고 그 무슨 꽃 3개하고 애도하고 이것만 시 4개만 계속 나오는 거예요. 하다못해 영어로 된 그거라도 나와 있나 하고 막 찾아봤는데 나는 못 찾겠었습니다. 그래서 야, 류시아라는 분은 참 감시가 좋은 시를 찾고 또 번역도 참 잘하셨구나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루이즈 클릭의 연표 1943년 뉴욕에서 출생했고 63년에 콜롬비아 대학에 입학했으나 65년에 중퇴했고 68년에 첫 시집인 First Born을 냈고 85년에 The Triumph of Achilles, Triumph of Achilles 이런 책으로 비평가 협회상을 수상했습니다. 영어 영시라도 찾을 수 있었으면, 이 말은 눈으로 그냥 이렇게 훑어보자는 거지 그 뜻을 알아서 뭐 해석을 하고 그러려고 했다는 뜻은 아니랍니다. 1990년 아라랏 발표. 아라라, 우리 고모는 옛날에 아라라 예 잘하던데 아라랏을 발표했습니다. 뉴욕 타임즈는 최근 25년 미국 역사상 가장 혹독하고 슬픈 작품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와일드 아이리스라는 이름보다 우리나라 이름 그 뭐야 뭐지? 뭐더라? 야생 붓꽃. 이 이름이 더 멋진 것 같아. 야생 붓꽃. 누가 이렇게 멋지게 번역했지? 퓰리처 상을 수상했습니다. 2003년과 2004년에 미국의 계간 시인이 됐습니다. 2004년에 9.11 테러에 대한 시 October 이걸로 윌러스 스티븐슨 상을 수상했습니다. 2014년에는 Field and 무슨 Faithful and Virtuous Night 라고 로 전미 도서상을 수상했습니다. 2015년에는 내셔널 휴머니티상도 수상했고 2016년에 오바마 대통령한테서 인문훈장을 받았습니다. 인문학 발전과 확대에 공헌한 이에게 주는 내셔널 휴머니스트 메달. 그러면서 평가하기를 고대의 신화와 자연의 마법과 인류의 본질을 관통하는 강력한 서정시를 선사했다 하면서 오바마 대통령은 연설을 잘하고 말을 어마어마하게 잘하는 사람이니까 아마 아름다운 영어로 쫙 주셨겠죠. 그 다음에 2020년에는 노벨 문학상을 수상했는데 역대 16번째의 여성 작가고 미국에서는 10번째의 작가. 2016년에 밥 딜런이 받고 4년 만에 미국이 받았습니다. 스웨덴 한림원은 루이즈 글릭을 노벨 문학상 대상으로 선정한 이유를 이렇게 말했습니다. 글릭은 꾸밈 없는 아름다움을 갖춘 확고한 시적 표현으로 개인의 존재를 보편적으로 나타내었다. 그의 시는 명징함으로 특징 지을 수 있다. 어린 시절과 가족의 삶, 부모와 형제 자매와의 밀접한 관계에 시에 초점을 맞추곤 했다. 또 절제하는 아름다움과 함께 개인의 존재를 우주 보편적인 것으로 승화하는 뚜렷한 시적 목소리를 가졌다. 이거 같은 것을 해석했나 본데 이렇게 다르네. 아베르노 하데스에 붙잡힌 페르세폰네의 신화를 몽환적으로 능수능란하게 해석했다 라고 빨간 글자는 이윤미 기자, 파란 글자는 이슬기 기자, 김지혜 기자의 글이었습니다. 12권의 시집과 여러 권의 에세이가 있다.
1955년에는 아킬레우스의 승리, 1990년에 아라랏은 가정생활이란 주제와 지성과 세련미라는 글릭시의 특징이 나타나며 고통스러운 가족관계를 시적인 장식 없이 직설적으로 표현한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1992년에 와일드 아이리스, 이것은 극찬을 받았는데 고통과 절망 후에 새로운 삶을 노래했습니다. 1999년에 비타 노바, 예, 변화의 순간을 유머와 위트로 그려내었습니다. 비타 노바. 그 다음에 1000만 스웨덴 크로나, 요거 상으로 노벨상 받을 때 상이 약 12억 9,910만 원이라고 합니다. 1000만 스웨덴 크로나. 야, 옛날에 그 노벨상의 상금 액수를 보면 정말 놀라 자빠질 만큼 많은 돈이었는데 이 우리나라가 부자 나라가 돼서 그런가 어떻게 된 건가, 요새는 막 혼란이, TV 보다 보면 혼란이 와가지고 12억 받으면은 별거도 못하겠네. 이거 큰일 났네. 2014년에는 충실하고 선한 밤이라는 책을 또 썼습니다. 죽음을 모티브로 새로운 통찰을 보여주는 시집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아주 성격이 까칠해서 노벨상을 당신이 받게 됐습니다 하고 한림원에서 전화가 오자 그때 시차로 아침 7시에 전화를 받았는데, 아, 커피를 마셔야 하니까 2분 안에 인터뷰를 마쳐주세요 라고 말했답니다. 그리고 시 속에서 죽음과 상실과 치유 회복에 대해서 쓰고 계신데 라고 질문을 하니까, 아, 그렇게 거대한 문제를 논하기에는 아침 7시는 너무 이르지 않습니까? 그 문제에 대해선 다시 이야기해요. 그런데 2분 지나지 않았나요? 하며 통화를 마쳤다고 합니다. 기세가 좋은 여인입니다. 지금 무슨 학교 교수? 미국 교수도 하고 매사추세츠 예일대학교. 그리고 2020년에 노벨문학상을 받은 야생 붓꽃, 1993년에 나온 책 Wild Iris, 붓꽃, The Wild Iris, 루이스 글릭. 여기 반짝반짝 이것은 퓰리처 상을 받았을 때 상장 딱 붙인 겁니다. 아이리스, 붓꽃. 나는 저 롯데 고층 건물 새로 진 거 제2롯데 그거 보면은 요렇게 동그랗게 올라가가지고 요렇게 된 모양이 붓꽃 같은 느낌을 주던데, 하여간에 그 회사도 잘 되기를 바랍니다. 롯데백화점 앞에 있는 그 연못 물 거기는 정말 믿어지지 않겠지만 우리 아버지 땅 문서가 거기 있었는데 나중에 그게 뭐 받으려면 골치 아프니까는 그 딴 사람한테 줘버렸는데 어떤. 그래서 나는 어쨌든 롯데 앞을 지나가면 놀이터 그 물이 흐르는 데를 지나 물을 이렇게 보면 아이 저거 진짜 저거 우리 아버지 땅도 있어 하고 속으로 생각을 하면서 흐뭇합니다. 이 얘기 듣고 롯데에서 땅 찾아가라 그러면 가서 찾아와야지. 자, 요것은 Proof and Tears라는 수필집도 여러 권 썼습니다. 정은기라는 한국 외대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질병과 상실, 이별 등 인간 삶의 보편적인 문제들을 자연물과 결부시켜 상실 뒤에 치유와 재생을 논하는 시들을 많이 써왔다. 한림원이 코로나 시대 문학이 줄 수 있는 인간성에 대한 원초적인 복원력을 기대했다고 본다고 분석했습니다. 10월이라는 시, October는 9.11 테러로 미국인들이 겪은 트라우마와 고통과 치유의 문제를 그리스 신화에 빗댄 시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는 October를 찾고 싶었는데 못 찾았습니다. 글릭은 언어의 한, 이 대목은 좀 훌륭한 글인 것 같습니다. 짜잔. 글릭은 언어의 한계에 대한 지적 탐구로 많은 주목을 받았다. 그는 시를 쓸 때 정신분석을 차용, 이미지들의 자아를 투시하지 않기 위해 부단히 노력했다.
난 이 말은 정신분석을 차용했다는 건지 차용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했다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정신분석을 차용해서 이미지들에게 자아를 투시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했다고 쳤습니다. 당신은 어떻습니까? 양효원 대진대 교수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글릭이 쓴 야생 붓꽃 등은 짧고 쉬운 단어로 쓴 서정시이지만 치고 들어오는 힘이 있는 시다. 치고 들어오는 힘이 있는 시다. 이런 말은 알아들을 수가 있어서 좋습니다. 주체가 목소리를 내는 방법, 목소리를 내는 것 자체의 어리석음을 탐구하며 사적인 이야기를 하는 듯 보이지만 공적이고 깊이 있는 주제의식을 담았다고도 말했습니다. 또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D는 어렸을 적에 눈만 뜨면 불불불불 기어 올라가면은 거기에 50권짜리 동화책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막 동생이랑 누가 먼저 일어나서 재밌는 거 소공자 소공녀 막 찾아서 읽고 그랬는데 그 중에 신화집이 있었습니다. 1편인가 2편인가에. 지금은 거의 잊어버렸기 때문에 이거 그 루이스 글릭의 뭐야 아킬레우스 이걸 핑계대고 아킬레우스의 승리 이것을 핑계 삼아서 아킬레우스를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하늘의 신 제우스와 바다의 신 포세이돈은 서로 연적입니다. 왜냐하면 님프 테티스를 둘이 다 좋아했기 때문에. 그런데 점쟁이 말이 님프 테티스가 아들을 낳으면 아버지를 끌어내릴 것이다 라고 해서 이 두 사람은 손을 탁 떼고 얼른 펠레우스라는 어떤 왕과 결혼을 시켜버렸습니다. 그러자 그 사이에서 또 아킬레우스라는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아킬레우스를 저승과 이승 사이에 강 스티스 강가에로 데리고 가서 이렇게 목욕을 시켰는데 그 거대 발뒤꿈치에 요걸 손으로 붙잡고 목욕시키는 바람에 그만 거기는 뚫지 못하는 그런 곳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킬레우스는 켄타우로스족의 현자인 케이톤인가 한테 공부를 합니다. 이 공부하는 것은 좋은 그림으로도 많이 남아있는데 이 사람은 케이론인가 케이톤인가, 이 사람은 활쏘기도 잘하고 막 이거 배울 때 계속 사자의 내장을 먹으면서 용감하게 키워졌는데 이 사람은 또 음악과 예언과 의술도 잘 하는 사람이고 제자로 이아손, 아스클레피오스 그리고 너무 유명한 지구를 들고 있는 헤라클레스도 이 사람의 제자였고 그리고 아킬레우스도. 그런데 아킬레우스는 점을 또 치니까 트로이 전쟁이 일어나 있었는데 트로이 전쟁에 참가하면 죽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엄마인 테티스는 리코에페스 궁전에다가 아킬레스를 데려다 놨는데 한편 이쪽 오디세우스는 또 자기가 점을 치니까 아킬레스가 있어야지 승리를 하지 아킬레스가 없으면 승리를 못한다는 신탁을 듣고 박물장수로 변장을 해가지고 동네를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여기서 꾀를 썼습니다. 박물장수가 보따리에서 예쁜 여자 물건들 보여주는데 아킬레스는 화장품도 아니고 핀도 아니고 무기를 집었습니다. 그래서 아, 너구나, 아킬레우스를 데리고 트로이 전쟁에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막 전전승승을 하고 있는데 트로이가 포위됐을 때 총사령관인 아가멤논과 충돌을 했습니다. 일리아드에 다 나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아가멤논과 오디세우스는 둘이 다 브리세이스라는 여자를 데리고 서로 질투의 관계에 빠졌는데 그만 전쟁에 이 브리세이스를 아가멤논이 차지하니까 이 사람은 화가 나서 이제 전쟁에 참가하지 않나 버렸습니다. 그리고 전쟁에 나가지 않는다고 하니까 친한 친구인 파트로클로스가 출전하겠다고 나가는데 아킬레우스는 자기의 갑옷을 빌려줍니다. 갑옷을 줬는데 그만 트로이의 장남인 헥토르에게 죽고 맙니다. 그래서 아킬레우스는 복수를 하기 위해서 뭘 먹었다고? 공부할 때 사자의 내장을 먹고 자란 사람인데 가만히 둘 수 없지. 그래서 복수를 하기 위해서 전쟁터로 나갑니다. 그리고 헥토르를 다음에 죽게 하고 그 시신을 자기 전차에다가 매달고 달려서 옵니다. 그리고 친구 누구였지? 파트로클로스 옆에다가 헥토르를 눕혀놓습니다. 그 잔인한 모습을 보고 그리고 나서도 또 계속 헥토르를 차 뒤에다 끌고 돌아다니니까 너무 잔인하지 않느냐 하고 신들의 노여움을 타가지고 엄마 테티스는 말합니다. 얘야, 어서 돌려주거라. 그래서 엄마의 말을 듣고 돌려줬는데 그 아킬레우스는 헥토르의 동생인 파리스의 화살에 맞고 그만 죽게 됩니다. 어디를 맞았을까요? 당연히 아킬레스 근을 맞았겠죠. 여기는 아킬레스의 승리를 찾지 못한 섭섭함을 아킬레스 스토리로 달래보았습니다. 그러는 동안 밥도 다 되고 찌개도 다 되고 생선도 다 졸여졌습니다. 좋은 하루를 맞으시기 바랍니다. 끝.